안녕하세요. 금전수TV입니다. 이제 오늘은 이거 많이 나오잖아요. 이거 아이 있는 집에는 이거 많이 나오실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요플레 뚜껑을 가지고 한번 작은 미니 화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 젯소 뚜껑을 요새는 이렇게 소량으로 팔더라고요. 이제 다이소에서. 그래서 많이 사용하기에는 뭐 몇만 원짜리 이렇게 사서 큰 통을 사용하기는 사실 너무 부담돼서 2,000원짜리 이제 젯소를 사서 발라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그리고 뒤집어서 말려주시면 돼요. 얘네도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얇게 바르시고 두 번 발라주셔도 되고, 그냥 한 번만 색깔이 잘 나올 것 같으면 한 번만 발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한 1시간 정도 되면 다 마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작업을 한 다음에 페인팅 작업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발라주실 때는 이렇게 붓자국 나지 않도록 페인트를 칠했습니다. 살포시 이렇게 놔주시고요. 말려주시면 돼요. 전체를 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양을 이제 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다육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갈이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작은 걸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활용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뭐 색깔이나 이런 게 되게 뭐 산뜻하지도 않고 좀 아기자기하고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색색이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간단한 요플레를 이용해서 이제 작은 미니 화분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 남는 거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